안녕하세요, 성핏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하나 할 건데요. 오늘 브이로그는 어 제가 저희 회원님들을 위해서 저희 회원님들을 위해서 어 다이어트 도시락을 만들었어요. 근데 진짜 오랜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다이어트 도시락 공장을 가서 도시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이거 다이어트 도시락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몸살이 났어요. 그래서 약부터 사 먹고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가고 있는데 어, 이 도시락을 만든 이유가 회원님들이 조금 더, 더 건강하고 바쁜 생활 속에서도 간편하게 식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칼로리는 삼백육십 칼로리예요. 엄청 낮죠. 그리고 단백질 함량은 이십이 그램 이렇게 되는데, 정말 이거 맞추려고 식약청에다가 한 세 번은 돈을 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 시작해서 이렇게 이런저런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이렇게 몸살까지 걸리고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오늘 이제 냉동창고로 가서 포장이 어떻게 되고 어, 어떻게 배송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이제 저희 회원님들한테 어, 하나씩 이렇게 샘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 백 개 정도 이렇게 가져올 거거든요. 아, 드디어 이게 한, 이게 한 세 달 만에 완성된 거예요. 진짜 행복해요. 아프지만 행복해. 그래서 가서 저도 궁금하고요. 엄청. 아싸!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삼천 개 정도 시켰는데 빨리 판매하고 메뉴를 두 가지를 더 늘릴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늘려 나가려고 해요. 아, 그리고 서트푸드도 이제 다시 하려고 하는데, 아, 그거 주스도 좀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서트푸드 주스. 자, 한번 가볼게요. 도착해서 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착했는데요. 드디어 드디어 만날 때가 됐네요. 와, 드디어. 야, 이겁니다. 와우. 자, 우선은 제가 제가 만든 닭가슴살 볶음밥이고요. 어, 성분을 말씀드리면 자, 내용량은 이백십육 그램에 칼로리는 삼백육십 칼로리, 그래서 단백질이 이십이 그램 어, 이렇게 되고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 도시락, 다이어트 도시락. 넌 다이어트 할 때가 제일 이뻐. 하하. 이거 빨리 녹겠다. 네, 이제 다 이제 뭐 계약하고 센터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제 저거 이제 샘플을 이제 회원님들한테 다 한 명씩 드릴 거예요. 뭐 드리고 뭐 마-, 맛있으시면 <laughs> 뭐 사 먹고 맛 없으면 안 사 먹겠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행복한 게 제가 맨날 도시락 이, 뭐 닭가슴살 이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하는, 하는 이제 그렇게 하다가 어 제가 만든 닭가슴살 도시락으로 회원님들께 드릴 수 있어서 그 점이 정말 저는 행복하고요. 어, 보람찹니다. 그런 부분이. 일단은 지금 저거를 더 판매, 빨리 판매하고 이제 메뉴를 세 개를 늘려서 조금 더 저, 더 제대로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만약에 뭐 드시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센터로 오세요. 하나씩 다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성핏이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유튜브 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 앞으로 자주 할게요.